네, 반갑습니다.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중소벤처기업부입니다. 저희가 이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연결의 힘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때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연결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아마도 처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국립공고와 대학교가 협약식을 맺고 특별히 AI 교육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서로 간에 윈윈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자리입니다. 저희 중소벤처기업부의 국립공고가 세 곳이 있습니다. 구미전자공고, 부산기계공고, 그리고 전북기계공고 이렇게 세 곳이 있는데요. 제가 와서 이제 그 기계공고를 한번 가봤는데 아쉽게도 이 AI 프로그램을 학교에서 운영하는 학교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AI 프로그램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좀 도입할 수 있는 방안이 뭘까, 그리고 그것이 효율적으로 될 수 있는 방안이 뭘까를 논의하다가 교장 선생님 세 분과 학교마다 특성에 맞게 자율적으로 한 아이템을 정하시면 그걸 좀 도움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랬더니 구미전자공고에서는 시스템 반도체, AI 시스템 반도체, AI를 위한 시스템 반도체를 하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부산기계공고는 AI 스마트 공장, 그리고 전북기계공고는 AI 로봇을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이것을 좀 특성화해서 커리큘럼을 좀 만들어보자라는 취지로 오늘 서울대학교 그리고 KAIST, 부산대학교 세 분의 총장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하게 도움을 주시겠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협약식을 맺게 됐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에서도 이 국립공고 세계 공고를 위한 방과 후 학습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시겠다, 이렇게 해서 정말 저희 중소벤처기업부가 그동안 자상한 기업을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데, 오늘 3개 대학교 총장님들의 이런 어떤 큰 뜻에 의해서 자상한 대학과 저희 <laughs> 국립공고가 협약식을 맺게 됐습니다. 저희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렇게 요즘은 이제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창업을 하는 학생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립공고 출신의 유니콘 기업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부산기계공고 같은 경우는 졸업생 3만 명 가운데 5천 명 정도가 CEO로 그렇게 지금 배출이 됐고요. 또 전북기계공고와 구미전자공고도 2만 4천 명, 2만 6천 명의 졸업생 가운데 약 4천 명씩의 CEO가 배출이 됐습니다. 특히 이제 구미전자공고 20회 졸업생 정영화 대호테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저희 중소벤처기업부에 존경받는 기업인에 선정된 그런 훌륭한 분도 상당히 많이 계시고, 또 우리 오늘 그 구미전자공고의 교장 선생님은 모교의 교장 선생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을 거의 그 좌지우지하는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또 그 페이스북의 창시자라든가 이런 분들도 대부분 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중퇴하거나 아니면 대학교 다닐 때 창업을 해서 글로벌 기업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젊은이들의 꿈을 위해서 저희 중소벤처기업부가 미력이나마 좀 더 노력을 많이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고요. 올해 중소벤처기업부의 목표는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 스마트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경제로 변화하는 이 대전환기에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해야 하는 분야가 스마트 대한민국 가운데 스마트 공장, 스마트 서비스, 스마트 상점, 또 스마트 공방, 또 스마트 창업, 이러한 분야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야들을 국립공고와 그리고 3개 대학과 또 저희하고 협약을 맺은 자상한 기업들과 함께 시너지를 내는 그런 2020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시작을 계기로 해서 저희가 보다 대학과 국립공고가 협업을 하고 또 국립공고와 그 자상한 기업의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이 협업을 해서 연결의 힘을 통해서 뭔가 강한 대한민국으로 가는 그러한 좋은 모델 케이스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희 중소벤처기업부가 올해 처음으로 국립공고 재학생 가운데 경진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은 학생들을 지난 1월 달에 CES에 처음 견학을 보냈었고요. 또 4월 달에는 하노버 독일 박람회에도 견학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기부여들이 우리의 그 젊은 그 청년들에게 무한한 꿈과 희망을 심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각별히 오늘 서울대학교 총장님, 카이스트 총장님, 부산대학교 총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